남자들이여 로망하라. 드림스테이지.
어? 어,
자, 여기 쓰레기통.
아우, 따뜻하다.
이건 뭐야? 뭐 따뜻해, 문어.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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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아직도요?
어.
아, 캠핑카의 소중함.
어.
따뜻하다. 예.
저 펌프 좀 틀어줄래?
네?
이렇게.
<laughs> 저 이제 배워야 되니까.
오케이. 다 됐어요. 문어 개봉식이
드디어.
굉장히 부족한 곳이기 때문에.
있겠습니다.
와.
아.
어슷썰기인가요?
어디서 이상한 것도 배워왔죠.
이게 또 작게 싸우면 씹는 맛이 없이요.
야, 실내도 좀, 좀, 좀만 낮출게.
네? 신호등?
실내 온도.
실력.
아.
추운 사람 거수.
어, 지금 여기 천국이에요. 이 차로. 아, 아늑하다. 좋다.
잠깐만.
자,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자, 우리가 술 먹고 있는데 저 소리가 들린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들렸다. 무조건 빨리 문, 이 문을 열어야 돼.
자다가 들리면
자다가 들리면 다 기어나가. 혹시 들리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여기 공간이 좁으니까.
그러면 이제
쟤 무슨
일산화탄소 경보기.
일산화탄소. 중간중간에 물을 한번 한 십 초 열었다가 뺄까요? 그러면 또 잘하는데.
아, 아니, 아니 그럴 필요 없어. 오! 오!
와, 씨. 음.
쫄깃쫄깃. 쫄깃쫄깃. 아, 씨.
오!
어, 좋아. 아, 더 들어가요. 오케이.
야, 이, 이, 아,
어!
어, 안 돼, 문어.
아, 네.
아, 왜 이래, 아.
아까운 문어. 아까운 문어. 문깨라면. 자, 요거는 이따가 아니, 물 넣고 넣어야 됩니다.
부어, 지금 부어.
넣고 나중에.
이거는.
아, 그냥 물 넣어. 물 넣어.
끓인 물 안 넣어요?
끓인 물 넣고 일 분 삼십 초.
끓인 물 넣고 돌려야 돼요.
끓인 물이 없어.
오케이.
한번 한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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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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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쉑쉑쉑쉑쉑쉑쉑 해고.
오케이. 자, 삼 분 삼십
자, 들고 와.
이거 아니 뚜껑 더 떼야지.
초.
아니, 안 떼도 돼.
응?
이거 뚜껑 떼고 돌리는 거야?
응.
안 떼, 안 떼는 거야.
뚜껑 떼고 돌리는 거잖아.
오뚜기한테 전화해볼까요?
<laughs>
<laughs>
뚜껑 떼고.
아, 그냥, 일단 그냥 돌려.
어.
불꽃 튀면 그때 넣으면 돼.
아, 문어가 또 튈 수도 있어.
얘 겉에가 저거 은박지 있지 않아?
아, 얘는 괜찮아요.
나 빨리 넣어. 일단 넣어, 넣어.
아,
빨리 넣어.
이따 우리 나가서 기다리면 안 돼? <laughs>
아, 폭발할 수도 있으니까 자, 조심하시고요.
넣어, 넣어. 돌려.
자, 일, 이, 일, 삼, 사, 오, 육,
조리 시작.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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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삼십 초 더.
칠.
불꽃이 안 튀고 있어.
분명 안에서 문어가 터질 거야.
문어가 왜 터져?
있지, 그냥.
문어가 무슨 씨 밤이냐? 터지게?
문어 밤. 문어 터질 수 있죠.
터지거든요.
내기 내기? 그럼 이 분 더 돌릴까요?
돌릴까?
더 돌려봐.
일단 삼 분 돌려놓고.
어, 삼 분
어, 하고.
이 분 삼십 초.
어, 전기 먹고 있어 지금. 자, 배터리 양을 체크하겠습니다.
봐봐, 자, 내기, 내기.
터졌어, 터졌어. 아니, 이거 문어가 터진지 아무도 몰라.
형, 터질 게 뭐가 있어요? 문어, 라면이 터질.
계란, 계란.
아니, 무슨
계란.
계란, 계란이 터졌어.
면이 터질 수 있어.
아니, 아니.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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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이야, 면.
아니, 막내라고.
면이야.
마흔 살 막내라고 무슨.
면, 면, 면.
아니, 문어를.
면이야.
면이 터졌죠.
면이야. 면이 터진 거야.
면이 터졌죠.
자, 우리 터질 동안 이제 한 잔.
아니, 어떻게.
어쩔 수 없지. 아.
드림 구독자분들도 문어 드셔야죠.
어, 야, 냄새가 나. 라면 냄새가 퍼지고 있어. 아, 어, 어, 야.
참깨 이 겉에 붙어있는 이거 아니에요, 혹시?
일단 빼볼게요. 얼마나 되는지. 아, 포장지가 터진 거야, 포장지.
그래, 포장지. 아니, 진짜 먹음직스럽긴 하다, 진짜.
아,
야, 면이 과자야.
그러네. 면이 아직 안 됐네. 더 돌려야 돼.
이 터진 게, 이, 이 포장지가 터진 것 같아. 이 분 더 돌려.
아까, 아까 계란이라면서요, 형님.
면이라고.
아까
포장지 면, 포장지 그 바깥에 면이.
뭐예요? 아, 라면이 아니고?
포장지 바깥에 면이 터졌다고.
면, 면이라고 그러잖아, 그거를.
아. 면을.
이거 봐.
음.
포장지, 포장지.
포장지가 터졌어.
포장지, 포장지.
우와.
어, 꼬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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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들.
와, 이것도 이것도.
오.
와.
꼬들꼬들면.
와.
오.
완전 익었죠? 얼굴이 말해주네.
잠깐만.
더 해야 돼.
원래 면은 꼬들꼬들.
아니, 그 면이 이 면이에요, 이 면이에요. <laughs> 이 면은 꼬들꼬들한 거 아닌 거예요? 받아들이기 나름이구나. 덜 익었죠? 깨김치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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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치 올려줄게.
아.
아.
와. 뭐야? 야, 한번 마셔.
여태까지 본 건 뭐예요?
와. 야, 무쌈을 대박.
일단 기본적으로 이 라면 국물의 엠에스지와 꼬들꼬들한 문어의 식감과 탄수화물의 이 면, 라면 면 말고 어, 이, 어, 이 면의 맛이 끝났다.
그, 그 면이 아니고, 어, 그 면이 아니고, 오케이.
국물, 국물, 국물.
라면 국물 맛이야.
아, 약간 문어 국물이 부족했네.
<laughs> 응. 국물이 지금 국물, 국물을 남겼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넣었잖아, 아까. 아,
야, 먹어봐, 먹어봐.
짰어야 되네, 짰어야 되네.
아, 먹어봐, 먹어봐.
좀 짰어야겠네.
아, 문어니까.
오.
오. 김치 누가 얹어줄 거야?
아, 난 아니지.
<laughs>
김치 언제 얹어줄 오.
전 손이 없어요. 어우, 어우, 김치가 더 짜겠다.
문을 덮었어.
오.
어.
어.
어, 사운드.
야, 음악 끄자. 편집하기 힘들겠다.
와.
어때, 어때, 어때?
어때요?
난 국물에서 이거 문어 향이 나, 느껴지는데?
진짜?
아, 그래요?
음.
아, 너무 민감한 거야.
아, 역시.
이, 이런 사람이 빨리 산.
와.
아, 문어, 문어가 좀 사이즈가 줄었어.
있네.
아, 돌다 보니까.
아, 어디서 이렇게 찬발, 아, 이게 위에 있구나.
오케이. 오. 아, 형이 열었어요.
아, 참, 아, 위에. 어, 덮어, 덮어, 덮어.
아우.
엠에스알, 엠에스알.
엠에스알이 뭐예요?
엠에스알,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아, 제이엠 형. 엠에스알은 뭐예요? 엠에스지도 아니고.
라면 맛인데?
<laughs> 아니, 형님들 문어를 다.
<laughs> 너 먹어봐, 너 먹어봐.
아니야, 남았어.
얘, 얘, 여기 하나 얹어줘.
옆으로 남았어.
문어 어딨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그렇게 다, 야, 이렇게.
야, 방금 전에 하나 보였어. 나 봤어.
어, 어디, 어디.
나 분명히 봤어.
야, 형님들이 이렇게 아우를, 아우를 생각해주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잘 찾, 면, 면 속에 숨어 있어.
어디 있다는 거야, 문어가?
아니, 엄청 넣었는데, 아까?
아니, 아니, 형님들, 여기 있다. 야, 어, 두 개, 두 개.
야, 거봐, 야.
그래. 어, 살짝, 거, 거기, 거기 있지 않아?
아, 이거 뭐야? 아, 이건 밑장 깔기잖아. <laughs> 아, 형님들이 남겨주신 이 문어 라면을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보는데, 어, 어, 딱 좋아요, 딱 좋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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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당, 적, 적당한, 적당히, 적당한, 적, 적당한, 적당한 크기.
이 가장 아름다운 김치 좋아. 오케이. 먹어보겠습니다.
소리를 좀 넣고.
아, 뭐야. 아, 면은 차갑고 전혀요.
아니, 왜 바, 바다 향이 안 느껴져?
맛의 보기를 줄게. 일 번 참깨라면 맛, 이 번 그냥 라면 맛, 삼 번 김치 맛, 사 번 문어 맛.
야, 국물을 먹어볼게요. 어! 국물 먹으니까 딱 나왔어. 일, 이, 삼, 사 번 중에 뭐였더라? 안 맛있네.
자, 일 번, 일 번, 일 번 참깨라면 맛.
일 번! 일 번이야. 야, 이거 뭐야? 전혀 없잖아, 문어. 주관식이라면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문어를 넣은 이유는 식감 때문에.
씹는 맛? 그렇지, 식감.
그냥 생이었어.
에이, 이제 화났네. 얼굴 빨개가지고 지금.
막, 지금, 지금 거의, 거의 진짜.
빡쳤어요. 아니, 이 귀한 라면에 이 싸구려 문어를 넣어가지고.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라면에는 뭐 아무나 먹 썩, 썩는 게 아니야. 왜냐면 이 라면 하나 만들려고 얼마나 많은 그 연구진들이 모여가지고 이걸 만들었겠냐고.
그럼 고유의 맛이 있어. 그래서 라면은 오뚜기.